예, 오늘은 역대상 6장 말씀입니다. 역대상 6장 31절부터 53절까지입니다. 원래는 81절까지인데 54절부터 81절까지는 오늘 본문에 생략되었고요. 31절부터 53절까지 역대상 구약성경 618쪽에 있습니다. 오늘은 역대상 6장 31절부터 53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31절을 읽겠습니다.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을 때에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다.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핫의 자손 중에 헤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아들, 엘가나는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숩의 아들이요 숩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핫의 아들이요 마핫은 야마새의 아들이요 아마스 아사랴는 스바냐의, 스바냐는 다핫의 아들이요 다핫은 앗실의 아들이요 앗실은 에비아삽의 아들이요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헤만의 형제 아삽은 헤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갸의 아들이요 베레갸는 시므아의 아들이요. 말기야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다의 아들이요. 시므이는 야핫의 아들이요 야핫은 게르손의 아들이요 게르손은 레위의 아들이며 말룩은 하사바의 아들이요 하사바는 아마샤의 아들이요 아마샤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세멜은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시는 므라리의 아들이요 므라리는 레위의 아들이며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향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 위하여 속죄하니. 그의 아들은 북기요 그의 아들은 웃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히야요. 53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마스이더라. 아멘. 여러분, 새벽에 우리가 반주도 없이 이렇게 찬양을 이렇게 하지만 그래도 한 장씩 하면서 우리 신앙생활 초입에 있는 분들은 찬송가의 그 거룩한 찬양을 배워가는 기쁨도 있고, 또 성경을 꾸준히 또 한 장 전체는 아니지만 이렇게 꼼꼼하게 살펴가면서 성경 전체 맥락도 발견하면서 하나님의 심정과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기쁨도 있습니다. 두 가지 기쁨을 잘 맛보시고 또 오늘 주시는 교훈의 말씀을 잘 적용하면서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을 발견하고 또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 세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첫 번째, 끊임없이 건강한 성도, 건강한 교회로 성장해야 합니다. 끊임없이 건강한 성도, 건강한 교회로 성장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도들이 건강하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잘나고 번영하고 그래도 내면의 건강성을 잃어버리면 그것을 터진 웅덩이에서 번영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매 순간 예언자를 보내서 말씀하셨고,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에 초대교회도 핍박에도 불구하고 서로 모여서 유무성통하고 또 내면의 건강성을 힘써 지키려고 성령을 구하고 그 엄청난 핍박과 그 모자람에도 건강한 교회로 나아가기를 힘썼더니 폭발적으로 부흥하고 성장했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 왜 되어야 합니까? 질적으로 건강한 성도, 내면의 굳은 마음, 상처, 쓴뿌리, 죄 문제를 해결한 그런 성도가 흔들림 없이 사역을 잘 감당하기 때문입니다. 항상 상처 때문에 넘어지고 또 쓴뿌리가 불쑥불쑥 올라와서 시행착오를 겪고 죄 문제 하나, 내면의 약한 마음 하나 그거 다스리지 못해서 늘 넘어지고, 여러분 이러니 사역도 뒤뚱뒤뚱, 그러니까 항상 될 일도 안 되고 시간만 보내는 겁니다. 여러분, 내면의 건강한 그런 성도 얼마나 하나님이 찾고 찾겠습니까? 그런 한 명이 세워지면 교회도 건강하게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질적으로 건강한 교회가 외적으로도 부흥하고 성장한다는 게 교회 성장학자들의 한결같은 지적이고 또 평가입니다. 여러분, 그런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하여 또 8가지 본질을 만들어 놨죠. 중간 리더가 잘 세워져야 합니다. 평신도가 사역자로 훈련받아서 잘 안정적으로 사역하는 거, 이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오늘날 신학교 갔다 와도 목회자만 있는 교회 잘 안 되죠. 평신도가 정말로 건강하게 잘 세워져서 셀 또는 소그룹을 잘 인도하고 또 많은 평신도와 마을 주민에게 모델같이 보여질 때 그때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그리고 시대 상황에 맞는 또 역동적인 소그룹이 있어야 합니다. 전인적 소그룹이죠. 그러니까 한 주일 예배만 딱 잘 드리는 게 아니고 늘 순간순간 이 세상 사람들을 초대해서 보여줄 만한 역동적인 소그룹 모임이 가능해야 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 한 명 한 명이 또 성장하고 그래야 되겠지요. 자기 가족만 챙기고 자기 삶만 건사하는 그런 정도만 가지고는 안 되는 겁니다. 교회는 영원하고 영원한 교회 소그룹이 전인적이 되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영감 넘치는 예배도 되어야 되고 필요를 잘 채워주는 전도 모임도 있어야 하고 또 열정적인 기도로 영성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또 주님 우리에게 맡기신 세계 비전을 성취하기 위하여 당회, 제직회 이런 회의만을 위한 회의만이 아니라 기능적 조직도 잘 갖춰야 되고 주신 성령의 은사를 잘 발휘하여 사역하도록 하는 은사 중심적 사역도 돼야 하고, 무엇보다도 모든 성도가 천국에서 영원히 만나야 되니 혈육보다도 더한 사랑의 치밀한 교제가 이루어질 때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여러분, 이런 교회를 만나면 평안하고 기쁨이 넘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그 이야기입니다. 21절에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다 그랬어요. 여러분, 언약궤가 참 시끄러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언약궤를 만들어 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중심으로 모여서 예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임재할 때 평안하고 기뻤는데 언약궤가 그러지 못했어요. 사무엘하 6장에 그 역대상 13장 15장에도 나오지만 사사시대를 거치면서 언약궤가 이쪽 저쪽 팔려댕겼어요. 팔려댕긴 것보다는 뺏기고 또 이쪽 집 저쪽 집을 전전했습니다. 이렇게 방황하던 언약궤가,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이 언약궤가 드디어 기럇 여아림을 거쳐서 오벳 에돔의 집에서 드디어 예루살렘 성, 혹 다윗성이라 하죠. 다윗에 의해서 다윗성에 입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비장막에 안치가 되고 거기서 안식을 누리게 되었죠. 여러분, 드디어 이 말은 출애굽 때부터 이제 다윗이 통치하던 다윗 통치 말기에 비로소 안치가 됐다 이 말입니다. 정말로 건강한 나라를 이루고 다윗이 참 주변 나라를 정복하고 또 모든 정치적 안정을 이룬 다음에 건강한 나라를 이룬 다음에 언약궤가 드디어 안정을 찾고 거기에 또 본문 32절 보면은 성전 성가대를 24개 조직으로 순차적으로 반차를 형성 차례를 나누고 또 제사제도도 전반적으로 정비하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다윗은 건강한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먼저 건강한 이 제사 조직을 만들고 또 건강한 예배를 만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럴 때만이 나라도 안정될 것을 여러분, 그것이 다윗이 추구했던 바겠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모든 성도가 양육받고 건강한 성도가 되어서 예배도 또 기도도 사역 모든 전반에서 영역을 발휘해야 합니다. 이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또 다른 외적 성장과 부흥도 주실 줄 믿습니다. 끊임없이 건강한 성도, 건강한 교회로 성장해야 한다는 것 꼭 기억하고, 양육 잘 받고 또 사역 현장에서 정말 탁월한 평신도 사역자로 필드에서 잘 무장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예배를 회복하는 것은 신앙 기초 중 기초입니다. 예배를 회복하는 것은 신앙 기초 중 기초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회복할 때 인생의 모든 문제도 회복합니다. 예배 성공해야 인생도 성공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여러분, 31절에 보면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 즉 다윗성에 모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리고 이어서 뭘 했냐 보니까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 즉 찬양대를 조직했습니다. 찬양대를 조직한 거예요. 찬양대를 조직했습니다. 아무나 뽑은 게 아니에요. 엄청나게 선별하고 또 선별하고 또 선별했습니다. 무조건 한다고 세워주는 게 아니에요. 레위인 가운데 구별된 사람, 정말로 그 일에 목숨을 걸고 생명을 건 사람, 그런 사람들을 찬양대원으로 임명했습니다. 여러분, 성전 예배에 기틀을 마련했는데 다윗이 출애굽 때부터 가나안 정복 시기 사사시대 혼란을 거쳐서 이제 나라 안정을 찾자 가장 급선무가 다윗 눈에는 예배 기틀을, 예배 환경을 조성하는 거였어요. 아무나 세워서 이리 뒤뚱 저리 사고치고 이런 사람 세우지 않았어요. 얼마나 얼마나 선별해서, 여러분, 솔로몬 성전이 32절에 보면 솔로몬 성전이 세울 때까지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맡겼다고 그러는데, 그들도 사람이었지 않겠습니까? 그들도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그들도 여러분 먹고 살 일이 얼마나 있었겠어요? 핑계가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예배 찬송하는 직무를 충실하게 그것만 오로지 올인하면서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않고 주변 지파와 같지 않고 오로지 찬송하는 일, 그것만 24번 돌아가도록 순차대로 그것만 예배만 섬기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얼마나 구별되고 얼마나 집중하고 얼마나 몰입하고 얼마나 자기 일과 자기 일에 자기 직무에 아주 프로적 기지를 발휘했는 사람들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뭘까요? 세상 사람들도 자기 일, 자기 직업에 프로페셔널하게 감당합니다. 아주 힘들어도 직장 열심히 가고 자기 일에 묵묵히 자기 일을 갈아 넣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성도는요, 만왕의 왕 만주의 주 되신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걸 가볍게 여깁니다. 시간도 어기고 예배도 엉망진창으로 드립니다. 얼마나 만홀히 여긴지 모릅니다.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가장 힘, 자기 손, 발, 오늘 찬양처럼 모든 생명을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느냐, 여러분 질문해 봐야 합니다. 점검해 봐야 돼요. 예배를 점검해야 합니다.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 앞에 최고의 것으로 드리는가, 여러분 그걸 점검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한번 잘 읽어보면 만물이 하나님 앞에, 만왕의 왕 앞에 무릎을 꿇어 엎드려서 경배하는 그런 표현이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안 그래요. 가볍게 여깁니다. 그냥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습관이 돼서 그렇게 돼버렸어요. 여러분, 이런 거를 아마추어라 그럽니다. 영적인 아마추어. 영적인 아마추어를 버리고 예배만큼은 프로로 드려야 합니다. 묵묵히 정말로 한결같이 최선을 다해서 예배 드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꼭 기억하고 예배를 회복하는 거, 이거 우리 신앙의 기초 중에 기초고 가장 중요한 것인 줄 알고 예배에 전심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연단받은 예배자 오직 감사 열정의 자세를 지킵니다. 연단받은 예배자 오직 감사 열정의 자세를 지킵니다. 여러분, 다윗이 체계 있고 질서 있는 예배를 위하여 찬양대를 조직했는데 왜 그랬겠습니까? 하나님께 최고 최선의 예배를 드리려고 안 그랬겠어요? 하나님의 임재 체험이 얼마나 중요해서 그 임재의 영광이 있는 그 회막에 정말로 영감 넘치는 예배를 드리려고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그렇게 하려고 안 했겠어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핵심 인물을 세 명을 세웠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헤만이라고 나옵니다. 헤만. 헤만이 여러분 33절에 그핫의 자손 중에 헤만이 나오죠. 찬송하는 자, 우두머리입니다. 아마 예배 디렉터였을 거예요. 예배 디렉터, 예배 최고 열정을 보인 사람. 여러분, 그리고 아삽이 나옵니다. 아삽이 39절에 헤만의 형제 아삽, 헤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충실히 행했어요. 그리고 저 밑에 에단이 나옵니다. 에단도 그 중에 한 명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헤만은 시편 88편을 만든 사람인데 시편 88편에 보니까 이 수석 예배 지도자 디렉터인 헤만이 그 시편 88편에 보면 고통의 고통을 겪었어요. 극한의 고통을 겪었습니다. 얼마나 고통을 겪었는지 88편 읽으면 정말로 처절하기 짝이 없습니다. 탄식이 끊이지 않아요. 극심한 고난을 거칩니다. 여러분, 그런 고난 후에 그 담금질을 다 겪은 후에 최고의 예배자, 최고의 예배 디렉터로 거듭났다는 것을 오늘 우리 본문에서 발견하는 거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교훈이 뭡니까? 우리 인생도 또 이 세상의 노래도 찬양도 여러분 대부분 온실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라성 같은 노래 부른 사람들 극심한 고통, 정말 처절한 환경에서 최고의 노래가 탄생되고 그런 것 뭐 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장관급 우리 지금 어제 임명이 됐는데 박진영 씨도 마찬가지예요. 자기는 정말 처절한 오만 과정을 거쳐서 이 장관급 K-팝을 전 세계에 알리는 그런 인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K-팝은 그냥 단순히 음악 장르가 아니에요. 이제는 산업입니다. 먹고 살리는 반도체, 그게 쌀이 우리나라 먹여 살리는 쌀같이 되었듯이 K-팝도 그렇게 될 텐데, 여러분, 세상 노래도 이 정도로 하고 세상 일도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연단 받았다 이 말입니다. 연단 받았다 헤만이. 우리도 여러분 연단을 우습게 여기면 안 됩니다. 고통, 고난을 잘 다루어서 하나님 앞에 정금 같은 신앙으로 나올 때 그제서야 그 찬양이 찬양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일을 하나님이 맡기실 때 잘 감당하는 겁니다. 예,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정말 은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때 진정한 감사, 진정한 열정, 진정한 찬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 세상 사람들처럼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시험이 오면 낙심하고 원망하고 남 탓하고 자기를 비하고 그래봤자 아무런 여러분 노래도 안 되는 겁니다. 찬양이 왜 능력이 없습니까? 여러분, 찬양하는데 왜 찬양이 안 나옵니까? 그러니 인물이 안 나오는 겁니다. 예배 인물이 안 나와요. 여러분, 연단받은 예배자, 정말 그런 사람들로 통하여 최고의 감사의 노래가 열정적인 뜨거운 찬양이 나오는 것입니다. 뺨을 한 손 가지고 때리면서 찬양을 했던 이야기 많이 드리는데, 여러분 정말로 이런 어려움 속에서 뜨겁게 예배할 때 하나님이 그 찬양을 기쁘게 받으시고 영광이 된다는 걸 꼭 기억하고 연단받은 예배자로 우뚝 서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